오늘은 제18마당 준비된 면류관 남겨진 부탁을 공부하겠습니다. 35과에서 38과까지로 35과는 바울의 예루살렘 여행, 36과는 교회론과 사랑의 편지, 37과는 기독론과 기적의 편지, 38과는 믿음의 아들들에게 남긴 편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8마당 준비된 면류관 남겨진 부탁 첫 번째 마당 첫 번째 과목으로 35과 바울의 예루살렘 여행이 되겠습니다. 바울의 예루살렘 여행은 사도행전 20장에서 26장 그리고 로마서를 가지고 공부를 하는데 다섯 가지로 나누어서 보겠습니다. 로마 교회에 보낸 편지, 로마서를 쓴 이유, 예루살렘으로 떠나는 길, 예루살렘에서 붙잡힌 바울, 가이사랴에서의 2년, 이렇게 해서 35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의 예루살렘 여행과 로마서를 통으로 바울의 로마 감옥 투옥과 옥중서신을 통으로 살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바울의 예루살렘 여행을 읽는 센스로서는 바울은 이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에 들른 후에 서바나, 즉 스페인으로 가기 위한 계획을 가지게 됩니다. 바울은 3차 전도 여행 끝날 무렵 고린도를 방문하여 석 달간 머무는 사이 로마서를 써서 겐그리아 교회의 뵈베 집사의 손에 들려 로마로 보낸 것입니다. 한편 바울은 고린도를 떠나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갑니다. 그러나 바울을 기필코 죽이겠다고 결심한 40여 명의 암살단이 그를 기다립니다. 하지만 그 암살단의 결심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바울의 열정이 훨씬 더 강했기에 바울은 담대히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로마 교회에 보낸 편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1절에서 3절과 로마서 1장에서 15장 13절까지를 범위로 해서 공부를 합니다. 앞에서 우리가 잠시 살펴본 것 같이 바울은 에베소를 떠나서 고린도에 도착한 후 그곳에서 3개월 정도 머무는 이 기간에 로마서를 썼습니다. 먼저 그는 자기 자신을 그리스도의 종으로 소개하고 자신이 만난 예수님에 대해 알리면서 은혜를 나누면 좋겠다는 내용으로 이 편지를 쓴 이유를 밝힙니다. 인사말을 나눈 이후 바울은 로마서 15장 중반 정도에 이르기까지 구원의 도리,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구원받음, 칭의 내용에 대해서 차분하게 써내려갑니다. 방금 칭의라고 말씀드렸는데 칭의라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믿는 자는 거룩하신 하나님께 의롭다 칭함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이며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죄의 형벌을 면할 자는 없습니다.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의 길입니다. 이 의란 하나님께서 화목제물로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의를 말합니다. 바울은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더 나아가서 바울은 세상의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또한 바울은 이방인들을 향해 복음을 전개했던 가슴 속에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려는 간절한 마음과 아울러서 자기 민족 유대인들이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그렇게 자신을 따라다니면서 괴롭히고 방해하는 유대인들을 향해서도 바울은 뜨거운 마음을 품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로마서를 쓴 이유가 되겠습니다. 로마서 15장 14절에서 16절 말씀이 되겠는데요. 이제 로마서 15장 후반부터는 바울을 로마에까지 가고 싶은 이유, 가야 하는 이유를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바울은 로마 교인들에게 자기를 소개하고 로마 교인들의 후원을 받아 서바나 스페인에까지 가기 위해 로마서를 썼습니다. 그렇다면 왜 그렇게 서바나 스페인에 가려고 하는 것일까요? 당시 1세기의 지정학적 지식으로는 서바나, 즉 스페인이 바로 땅끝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게 되면 오직 성령이 너희 안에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이런 예수님의 유언을 붙들고 자기 당대에 예수님의 유언을 실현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지금 그의 나이는 50대 중반을 넘어 60세에 가까웠습니다. 그런 그가 스페인까지 가겠다는 것은 정말로 놀라운 열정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세 번째로 예루살렘으로 떠나는 길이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4절에서 21장 16절까지가 범위가 되겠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에서 석 달간 머무르면서 로마서를 쓰고 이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을 방문 후 서바나로 갈 계획을 세웁니다. 이미 모아놓은 헌금도 꼭 전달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바울을 향한 유대인들의 방해와 박해의 소식이 성령으로 예고됩니다. 바울을 죽이겠다는 암살단까지 생겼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그러나 바울은 어떤 방해에도 불구하고 복음 전파에 있어서는 타협을 하려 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기 전 밀레도에 도착했을 때 에베소의 장로들을 밀레도로 오라고 청하여서 에베소 장로들에게 간곡히 교회를 부탁하고 함께 기도를 합니다. 자기 목숨을 해하려는 자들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길을 떠나고 그것을 알면서도 떠나보내는 것을 보면 바울도 에베소 장로들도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흔적을 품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네 번째로 예루살렘에서 붙잡힌 바울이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21장 17절에서 23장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고린도에서 바로 로마로 갈 수 있었음에도 바울이 굳이 예루살렘을 거쳐서 가려고 했던 것은 서바나로 가기 전 현금 전달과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와 마지막 인사를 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에 도착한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통해 어떻게 이방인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게 했는지를 증거합니다. 모여있던 예루살렘 교회 장로들은 바울의 보고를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그리고 며칠 후 바울이 성전에 들어가자 군중들이 삽시간에 달려들어서 그를 성전에서 끌어내어 죽이려고 합니다. 그 상황에서 예루살렘의 치안을 담당하던 로마 군인들이 바울을 죽음의 직전에서 건져냅니다. 로마 군인들에게 끌려가던 바울이 천부장에게 말할 기회를 달라고 말합니다. 천부장의 허락을 받고 자기 동족들에게 설득을 하게 됩니다. 내가 지난 30년 동안 어떻게 지내왔는지 가말리엘이라는 율법학자 밑에서 수제자로 공부했던 시절부터를 밝힙니다. 그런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진정한 길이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혼신의 힘을 쏟아 그들을 설득하지만 더 이상 들을 필요 없다며 죽이자고 나옵니다. 위급한 상황에서 천부장은 바울을 빼내서 일단 피신시켜 놓습니다. 바울이 로마 시민임을 안 천부장은 왜 유대인들이 그처럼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지 알고 싶어서 공회를 열기도 했지만 공회에서조차도 바울의 목숨은 위태로웠고 겨우 위기를 모면하게 됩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바울이 죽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는 암살단을 조직하게 됩니다. 천부장은 그 사실을 알고 총독이 머물고 있는 가이사랴로 바울을 보내기로 하고 보병 200명, 기병 70명, 창병 200명, 총 470명의 호위대를 붙여줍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30여 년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던 바울이 이날 밤 이렇게 예루살렘을 떠난 후 다시는 예루살렘에 돌아오지 못합니다. 다섯 번째, 가이사랴에서의 2년이 되겠습니다. 가이사랴로 이송된 바울은 가이사랴에서 약 2년 정도 머물게 됩니다. 유대인들의 위협을 피해 가이사랴에 이송된 바울은 그곳에서까지 유대인들의 위협을 받습니다. 대제사장 아나니아의 고소로 벨릭스 총독 앞에 선 바울은 다시 한번 자신을 변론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바울의 억울한 상황은 곧바로 해결되지 않고 잠시 보류되어집니다. 벨릭스 총독은 바울을 보호해주고 때때로 바울을 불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듣기를 원하면서 한편으로는 얼마간의 뇌물을 받으려는 속셈을 가지게 됩니다. 바울이 가이사랴 감옥에 갇힌 지 2년 후 벨릭스 총독의 후임으로 새로 부임한 총독 베스도의 태도 역시 이전 총독과 크게 다르지 않았고 바울을 유대인에게 넘겨주려고 합니다. 이를 눈치챈 바울은 로마 시민으로서 그가 사용할 수 있는 최후의 법적 수단으로 로마 황제인 가이사에게 재판을 청구한 것입니다. 이로써 바울은 비록 죄수의 몸으로 호송되고 재판 전까지는 자유롭지 못한 신분이 되겠지만 로마에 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다음은 36과 교회론과 사랑의 편지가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27장과 28장, 에베소서, 빌립보서를 가지고 공부하겠습니다. 로마에 도착한 바울, 이것이 이제 사도행전 27장, 28장이고요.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는 에베소서 1장에서 6장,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는 빌립보서 1장에서 4장이 되겠습니다. 바울은 가이사랴에서 약 2년간 갇혀 지내다가 로마 황제에게 재판을 받기 위해 로마에 가게 됩니다. 로마에 도착한 사도 바울은 로마 황제의 재판을 받기 위해 약 2년간 기다리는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 기간 동안 바울은 갇힌 상태이므로 바깥으로 나갈 수는 없었지만 자신을 찾아오는 사람들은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로마 황제의 재판을 기다리는 2년여 동안 바울은 네 편의 옥중서신을 써서 여러 교회들이 돌아가며 읽고 믿음을 굳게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 네 편의 옥중서신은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가 되겠습니다. 2과에서는 로마에 도착한 바울의 형편과 네 편의 옥중서신 가운데 먼저 교회론과 사랑의 편지인 에베소서와 빌립보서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로마에 도착한 바울이 되겠습니다. 바울은 황제의 재판을 기다리며 감옥에 매인 몸이었지만 자유롭게 찾아오는 사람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또 여러 통의 편지를 써서 많은 교회 성도들을 격려하고 교훈하는데 바쁜 날들을 보냅니다. 자기에게 오는 사람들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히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라고 사도행전 28장 30절에서 31절에 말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담대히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라는 말로 누가가 기록한 사도행전은 이제 끝을 맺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가 되겠습니다. 에베소서를 공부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일찍이 바울은 에베소에서 2년여 동안 머물며 집중적으로 제자들을 키웠습니다. 지금은 에베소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어 교회가 무엇인지 가르쳐 주고 싶었습니다. 일생을 바쳐 교회를 위해 일했던 바울이 에베소서에서 교회에 대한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유대교에서는 눈에 보이는 게 많은데 교회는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하다고 강조합니다. 또한 믿는 자들의 구원과 관련하여 천지를 창조하시기 전에 우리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있었다는 놀라운 선언을 하십니다. 바울은 에베소에서 교회란 하나님의 몸으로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시며 만물 가운데 충만케 하시는 하나님의 충만이라고 정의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교회에 네 가지 요청을 합니다. 첫째 요구는 교회의 일치를 증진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목적을 추구하려면 겸손, 사랑, 평화의 실천이 요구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요구는 그리스도인의 덕을 세우라는 것입니다. 거짓을 행하지 않고 수고하며 선한 일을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이 행할 바라고 말합니다. 셋째 요구는 그리스도인의 가정을 세우는 것입니다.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녀뿐만 아니라 상전과 노예까지도 서로 사랑하는 가정을 만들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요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전신갑주를 입는 것입니다. 진리, 의, 복음, 믿음, 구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로 하여금 악한 날에 능히 대적하고 바로 서게 할 힘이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다음 세 번째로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가 되겠습니다. 빌립보서를 공부하면 됩니다. 이어지는 빌립보서는 기쁨의 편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그가 사역한 모든 교회들을 자기 몸처럼 아꼈는데 그 중 하나가 빌립보 교회입니다. 지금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 있기에 그의 경제적 형편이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이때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서 에바브로디도 편에 보내온 헌금을 감사한 마음으로 받습니다. 그리고 에바브로디도가 쌓인 피로로 인해서 갑자기 몸이 많이 아파 버립니다. 그리고 다행히 에바브로디도가 다시 건강을 회복하여 빌립보로 되돌아가게 되자 바울은 기쁨으로 이 빌립보서를 써서 그의 편에 보내게 됩니다. 바울은 외모로 하나 참으로 하나 어떤 방식으로든 복음이 전파되는 것은 기쁘다고 말합니다. 자신이 감옥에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에바브로디도가 건강을 회복하여서 기쁘고, 빌립보 교인들이 정성을 다해서 헌금 보내준 것이 기쁘고, 빌립보 교회가 하나님과 이웃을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 참 기쁘다고 말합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라고 빌립보서 3장 8절에서 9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철저한 그리스도 중심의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모든 근심을 기도로 하나님께 아뢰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이 임할 것이라고 권면합니다.